말씀은 어린아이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들을 수 있는 그런 말씀으로 쉽게 해야 된다. 그리고 즐겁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는 성도를 졸게 하는 죄, 성도를 지루하게 하는 죄, 이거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신다. 오늘 이 부담스러운 오늘 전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 전도를 얼마만큼 쉽게, 얼마만큼 깊게 여러분들과 같이 가는지 한번 팔짱 끼고 한번 들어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뻔하잖아요. 전도 뻔하잖아요. 전도합시다. 그 얘기일 테니까 한번 뻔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5일이 경칩이었어요. 3월 5일이 경칩, 내일이 입춘이에요. 내일부터는 해가 길어져요. 이 경칩 개구리들이 쫙 겨울잠에서 깨어나서 기지개 피고 나오는 날이죠. 경칩. 우리 에덴교회가 겨울잠 많이 잤습니다. 이제 기지개 쫙 피고 일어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오늘 기점으로 우리가 경칩일로 삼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부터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서 쫙 가야 된다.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굉장히 말 안 듣고 거꾸로 하고 진짜 말썽꾸러기 아이들을 보면 뭐 같다 그러죠? 개 같다 그러나요? 내 자식한테 개 같다 그러지는 않아. 내 자식 청개구리 같다 그러죠. 청개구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청개구리 이야기 보면 청개구리가 여기 가라 그러면 여기 가고 여기로 가라 그러면 저기 가고 하지 말라 그러면 하고 하라 그러면 안 하고 항상 반대로만 하는 이 청개구리가 있었잖아요. 이 청개구리 하도 말다 엄마가 이 자식은 커서 뭐가 될래나, 야, 너는 어디다 써먹냐. 그래도 이 자식을 너무 사랑하니까 이 청개구리에게 신신당부를 하죠. 얘야, 너 절대로 저 뒷산 너머는 가지 마라. 그 뒷산 너머에 가면 무서운 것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제발 가지 마. 꼭 부탁한다. 신신당부를 해요. 하지만 청개구리는 그렇지가 않죠. 며칠이 지난 뒤에 의기양양해서 엄마는 나를 아직도 애로 알아. 내가 얼마나 용감하고 씩씩한지 보여주겠어 하면서 동생들을 데리고 쫙 뒷산으로 가죠. 그런데 역시 그곳에 딱 갔더니 그 개구리들을 노리는 뱀이 나타나죠. 그 뱀이 나타나서 그 청개구리를 한 입에 딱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엄마가 나타나서 쫙 그 뱀과 사투를 벌이죠. 막 사투를 벌이다가 뱀이 그냥 꼴보기 싫어서 그냥 가버립니다. 지쳐서 가고 그 엄마는 그 사투 끝에 마지막에 물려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때 청개구리가 나 때문에 엄마가 이렇게 다치는 걸 보고 너무너무 속상하죠. 그 상황에 엄마가 얘야, 나를 양지 바른 곳에 묻지 말고 냇가에 묻어주렴. 그 청개구리는 알겠어요 엄마. 그러면서 그 엄마는 죽고 맙니다.
그 어머니는 냇가에 묻으라 그러면 당연히 양지 바른 곳에 묻을 줄 알고 냇가에 묻으라고 했는데 이 썩을 놈이 진짜로 냇가에 묻어버렸네요. 이걸 냇가에 묻어버렸어. 그러면서 장례를 잘 치르고 엄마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죠. 엄마의 마지막 그 말씀 잘 알겠습니다. 장례를 잘 치르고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비가 쏟아지고, 비가 쏟아지니까 청개구리는 냇가로 뛰어가죠. 엄마 하면서 엄마 하면서 뛰어가죠. 역시 냇가에 물이 불어나면서 엄마의 무덤은 떠내려갑니다. 떠내려가면서 청개구리는 하염없이 엄마를 외쳐 부르죠. 엄마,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엄마. 그러면서 많은 개구리들이 청개구리의 그 슬픈 사연을 알고 모두가 다 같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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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비가 오면 많은 개구리들이 청개구리의 그 슬픈 이야기를 듣고 개굴 개굴 울어준다는 거예요. 이 천하의 불효자 청개구리도 엄마의 마지막 유언은 들어요. 그죠? 엄마의 마지막 말은 불순종할 수가 없었어요. 말도 안 되는 냇가에다 묻어달라니까 묻어줘요. 그렇다. 결론 났죠. 우리가 전도를 왜 해야 합니까? 그렇죠. 끝! <laughs> 끝! 예수님의 명령이고 예수님의 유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자꾸 자꾸 착각을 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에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예수님이 해라, 전도해라, 전파해라. 우리 말씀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화면 잘 보이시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니라. 뭐라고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가복음 볼까요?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누구에게? 만민에게. 온 천하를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래요. 그럼 누가복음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24장 46절로 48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에서는요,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말씀을 하거든요. 저기 또 나오네. 요한복음 21장 17절 말씀 시작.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예, 요한복음에서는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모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유언, 마지막 명령을 뭐라고 하세요?
예, 전파하고 증인이 되고 양을 먹이고, 예, 복음을 전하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전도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청개구리도 듣는데 사람이 안 들어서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이잖아요. 그러면 결정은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목표를 세울까? 우리는 1인당 10명씩 올해 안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전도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몇 명? 10명. 됐어. 됐어. 10명 전도하려고 그러면요. 아니요. 그 안에 복음이 들어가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10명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얼마나 열심히 살아야 되는 줄 아시죠? 정말 잘 살아야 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누가복음 9장 1절로 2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앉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보내시며, 예, 12 제자를 쫙 해서 보내시는 거예요. 응? 그 1절 마지막 하단부에 보면은 병을 고치고 능력을 주는 그 권위를 주셨대요. 그리고 나가서 전도하게끔 하셨어요. 이게 마태복음 10장에 나오고요. 마가복음 6장 부분에 나와요. 누가복음의 오 제자들이 나갈 때가 언제쯤일까 보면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에 40일 광야 생활을 마치시고 이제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공생애를 막 시작하시고 산상수훈 있죠. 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산상수훈에 거쳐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하면서 9장 10장으로 넘어와요. 그게 바로 누가복음 9장의 내용과 일치해요. 그러면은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은 지 5개월도 안 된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은 지 몇 년 됐죠? 이 제자들은요, 3개월, 5개월밖에 안 된 제자들인데 예수님께서 권위를 주니까 이들이 나가서 세상에 나가서 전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몇 년 되셨죠? <laughs> 그냥 미안한가 봐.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세월의 문제가 아니라 깨달음의 문제라는 거죠. 내가 예수를 깨달았을 때는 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딱 박일수 성도님이 지금 딱 3개월 예수님 제자랑 지금 비슷해요. 김정은 성도님 지금 제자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나는 초신자라서가 안 돼가 아니라 지금 딱 하면은 그거 있잖아요. 그거 아시죠? 그 신내림 또 막 신내림 받은 사람이 아주 용하다 그러잖아요. 예, 지금 용할 때예요. 그래갖고 딱 하면은 잘 돼요. 우리는 기가 다 빠졌어. 이제 다시 모아야 돼. 우리는 모아서 이제 복음을 전해야 돼. 그러니까는 조금 시간 조금 걸리는데, 그래서 우리는 목표를 두고 예수님 제자도, 우리가 예수님 제자, 예수님 3년 공생애를 생활하면서 예수님이 3년 생활했으니까 성경책이 이만큼 나왔지. 부처처럼 80년을 생활했으면은 성경책이 이렇게 길어져. 8만 대장경 나왔잖아요, 부처님은. 근데 예수님은 3년 했으니까 그만큼 이만큼 나왔는데 우리는 구약도 알고 신약도 알고, 제자들은 예언서랑 모세오경 알고 예수님 말씀 듣고 나가서 그러면 우리가 유리해요? 제자가 유리해요? 그렇죠. 우리가 유리해요.
제자들한테만 권위를 준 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권위를 줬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비기독교인들에게 이 성경책을 주면은 안 읽어요. 부담스러워요. 읽기 싫어요. 재미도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안 믿는 비기독교인들에게 보여주는 또 다른 성경이 있어요. 이 성경 말고 또 다른 성경. 이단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변화된 그리스도의 삶, 이게 또 다른 성경이에요. 여러분들의 말씀으로 변화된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삶 속에서 그들이 말씀을 궁금해하고 예수를 궁금해하고 교회를 궁금해하더라는 거예요. 계속 제가 저번에도 그렇고 계속 얘기하는 게 바로 그리스도의 삶, 삶의 예배. 이 안에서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가서 그 거룩한 삶을 살 때 세상 사람들이 더 잘한다는 거죠. 사람들은 기독교 하면은 정직하고 착해야 되고 선해야 되고 이 잣대가 있어요. 그 잣대에서 벗어나면은 돌을 던져요. 우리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지금 잘 알고 있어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고 있어요. 자, 우리는 왜 전도를 해야 된다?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해야 된다는 거예요.
Oh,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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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ise the Lord. Oh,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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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ise the Lord. Hallelujah. Praise the Lord.